자, 101F 타입의 사이버 모델은 없습니다. 101C 타입이 보이죠? 101C 타입 창문보다 더 작은 창문은 101F 타입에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좀 궁금한 점이 좀 생겼습니다. 마감재 부분을 확인을 해 보니까요. 여기가 84, 요쪽이 101 쪽인데요. 84쪽에 공통으로 C랑 F는 해당이 없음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C랑 F는 주방 창문이 없는 타입이기 때문에 표기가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죠. 확장형 발코니 창호, PVC 이중창으로 사진은 이렇게 나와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사진이 있다라는 거죠. 84 NOPQ에 해당이 된다라고 합니다. NOPQ? NOPQ. N 창문은 요 위에 있는 공통으로 들어가야 될 부분인데 여기 밑에 같이 포함이 됐다라는 겁니다. 사진도 큰 차이가 나지 않고 동일하게 좀 느껴지고요. 사진은 그냥 샘플로 좀 넣은 것 같습니다. 더 작은 창문이라면 바로 이러한 크기의 창문들을 샘플을 마감재에다가 이미지를 넣어줘야 되는데 그러지는 않았다라는 거죠. 조금 의문점은 이 N타입이 이쪽에 속해져 있다라는 겁니다. 자, 꼼꼼하게 확인하다 보니까 이런 디테일 부분이 있다라는 거. 자, 이렇게 한 번 더 정리를 해봤습니다. 더 큰 창문은 84 타입에 많다라는 거죠. 다용도실 창문이 없는 타입은 84C, F, I, K, L, M, N, O, P, Q, R, S, T, 101, B, C, F 타입입니다. 총 16개 타입이 다용도실 창문이 없다라는 거죠. 심각하네요. 세탁 공간이라고 표기되어 있는 다용도실 창문이 84A 타입처럼 이렇게 나와져 있어야 됩니다. 하지만은 84C 세탁 공간 창문 없습니다. F에도 창문이 없고요. I에도 창문이 없습니다. K, L, M, N, O, P, Q, R, S, T, 101B 타입, 101C 타입, 마지막으로 101F 타입. 자, 이렇게 해서 총 16개 타입의 다용도실 창문이 없습니다. 다용도실 2단 선반이 무상 제공되는 타입은 없습니다. 다용도실 손빨래 하부장이 있는 타입은 84A, B, D, 101A 타입입니다. 자, 이 화면은 84D의 손빨래 하부장입니다. 모집 공고문에 보면은요, 84A, B, D는 85만원, 101A는 83만원, 2만원이 84A가 더 싸네요. 자, 그래서 마감재를 확인해 봤습니다. 84ABD는 이렇게, 101A는 이렇게 확인됩니다. 벽 툭툭이 없는 타입은 84P, 84Q 타입입니다. 이 두 타입은 피트 툭툭이라는 거죠. 벽 툭툭은 아닙니다. 피트 공간이 제일 넓은 타입은 84S 타입입니다. 벽 툭툭이 없는 타입 84P와 Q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벽 툭툭은요, 84O 타입을 예시로 들면은 바로 이렇게 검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84P 보면은요, 검은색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고 안쪽에 회색으로 되어 있죠. 이거는 피트 공간이라는 겁니다. 여기 살짝 앞쪽으로 툭, 그리고 2층에 올라가면은 좀 넓게 툭 나와져 있다라는 거죠. 자, Q 타입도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거실 쪽 피트 툭, 침실 3쪽에 여기 살짝, 그리고 2층에 피트 툭툭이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벽 툭툭이 보이지는 않아요. 바로 P타입과 Q타입은요. 자, 그리고 피트 공간이 제일 넓은 타입은 T타입과도 비교를 해보면은 이만큼의 면적, 이렇게도 또 되겠네요. 자, 이만큼. 자, 그리고 1층은 이만큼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살짝 살짝. 자, 이렇게 해가지고 면적이 상당히 넓습니다. T타입보다도, 그쵸? 자, Q타입보다도 P, 다른 타입들에 비해서 확실히 피트 면적이 넓은 타입은 바로 84S 타입입니다. 101 타입 중 부부 욕실 샤워 공간이 좁은 타입은 101C, 101F 타입입니다. 101 타입 부부 욕실의 사진인데요. 101A, B, D, E는 이런 모습, 101C, F는 이런 모습입니다. 부부 욕실에 욕조가 없는 타입은 C와 F라는 거죠. 좁습니다. 101C 타입의 안방 욕실의 크기, 욕조가 안 보이죠. B타입 같은 경우는 안방에 욕조가 보입니다. 공간이 넓다라는 겁니다. 자, F타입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F타입의 안방은 1층이죠. 안방의 욕실에 욕조는 보이지 않습니다. 자녀방이 100% 북향인 타입은 84P, 84Q 타입입니다. 다행스럽게 84P는 이면창으로 한쪽 창은 동향이라는 거죠. 자녀방이 북향이 걸릴 수도 있는 타입은 84I, K, L, N, 101P, 101C 타입입니다. 84P 타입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타입 거실 이면창, 그리고 침실 2, 3도 이면창입니다. 단지 배치도로 확인을 하면은 바로 이쪽이 북쪽, 오른쪽이 동쪽이죠. 그래서 침실 2와 3은 창문이 북향 100%, 동향 100%라는 겁니다. 다행스럽게 동향이 있어서 괜찮죠? 라고 생각하면은 조심해야 됩니다. 101동 바로 34 이쪽 라인입니다. 자, 단지 배치도를 보면은요, 쪽 라인인데요. 자녀의 방이 북쪽, 동쪽으로 되어 있는데 동쪽으로 해를 보면 되지 않냐라고 생각이 들지만은 옆쪽에 있는 단지들의 일조권의 문제가 발생이 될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34호의 층수를 한번 확인해 보면은 7층까지 밖에 되어 있지 않습니다. 저층 쪽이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여기 34호 쪽인데요. 횡단보도가 있으니까 여기가 횡단보도 바로 이렇게 해서 이쪽에 위치해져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 사진으로 보면은 아침에 해가 뜰 때 18층 높이인 센트럴 풍경채 쪽의 그림자에 살짝 영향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계절에 따라서 이 그림자의 각도가 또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아슬아슬하게 좀 일조권에 좀 영향도 있을 수 있다라는 부분을 참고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Q타입도 확인을 해 보겠는데요. 자녀의 방 100% 북향이라는 거, 바로 위쪽 방향이라는 거죠. 자, 배치도를 보면은 바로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다. 그래서 북향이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자녀의 방이 북향이 걸릴 수도 있는 타입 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타입의 자녀의 방은 이렇게 이렇게 두 군데 향이겠네요. 단지 배치도에 따라서 평면도를 하나하나씩 돌려봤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동향, 남향, 동향, 남향 다 괜찮죠? 서향, 남향. 자, 하지만 북향, 서향. 자, 북향 쪽이 된다라는 겁니다. 이 단지 배치도의 모양을 그대로 확인을 해보면은 바로 102동 15호 라인입니다. 이쪽에 침실 2, 자녀가 쓰는 방이 북향이더라. 북향 물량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84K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이면창이고요. 자녀의 방이 이쪽 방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단지 배치도를 확인을 해서 평면도를 그대로 확인을 해보니 세 가지 형태의 모습이 나오고요. 위쪽 방향의 침실 2, 3, 침실 2, 3, 여기는 남향이다. 두 개의 단지 배치도로 비교를 해보면은 101동 22호 쪽 이렇게 해서 자녀들 방이 이쪽 방향이다. 자, 그리고 102동 8호 쪽 자녀 방이 이쪽이 된다. 북향이라는 거죠. 84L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거실 이면창이고요. 단지 배치도를 보고 평면도가 3개가 나온 걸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자녀의 방 남, 남, 북향이 있더라. 어디에 있는지 확인해 보면은 101동의 11호 쪽으로 이렇게 북향이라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N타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층형이고요. 맞동풍 구조죠. 침실 2와 3이 이쪽 방향, 북향이라는 거죠. 102동 16, 17, 18, 19쪽에 위치해져 있고요. 평면도는 총 4개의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하지만 향은 두 가지로 되겠죠. 남쪽, 북쪽. 단지 배치도를 보면 반듯하게 되어 있는 16, 17쪽의 자녀의 방이 북향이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반듯하죠, 이쪽이? 예, 반듯. 101 타입 같은 경우에는 B타입과 C타입이 자녀의 방이 북향이 걸릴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먼저 B타입부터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단지 배치도를 돌려서 세 군데에 위치해져 있고 총 타입 모양은 3개가 되겠네요. 남향, 자, 요 모양은 북향이 되겠죠. 아래쪽 모양도 북향이 되겠습니다. 먼저 101동의 22쪽이네요. 자, 북향 요렇게 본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102동 8 이쪽으로 자녀의 방이 북쪽으로 된다라는 겁니다. 101C 타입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이면창 구조죠. 위치는 4개고요. 평면도는 3개의 형태입니다. 남향, 남향, 북향. 101동 11호 쪽 바로 이쪽으로 자녀들이 북향 쪽으로 쳐다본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녀의 방이 100% 북향 또는 북향이 걸릴 수 있는 타입들을 확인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가점이 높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선 자녀들이 당연히 있습니다. 자녀가 둘 또는 자녀가 셋 그 이상으로 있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녀의 방의 위치 그리고 자녀의 방의 향 이런 부분들도 꼼꼼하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복층인데 자녀 화장실이 불편한 동선 타입은 84N, O, P, Q, S, T 상당히 많은 복층 타입이 자녀가 화장실을 이용할 때 동선이 불편하더라 확인이 된다라는 겁니다. 먼저 84N 타입입니다. 자, 2층에 침실이 다 모여져 있고 2층의 욕실은 안방 안쪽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늦은 밤이라든지 새벽에 자녀들은 화장실을 이용할 때 1층으로 내려가서 이용해야 된다는 겁니다. 84O 타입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층에 방 하나가 있기는 해요. 이렇게 해서 욕실 이용하면 되겠죠. 하지만 2층에 침실 2를 사용하는 자녀는 또 밤늦게 안방의 욕실을 이용하기가 불편하기 때문에 아래층으로 내려가서 욕실을 이용해야 된다는 거. 자, P타입도 역시나 1층에 방 하나 자녀가 씁니다. 욕실 사용하기 괜찮죠. 하지만 2층에 침실 2를 사용하는 자녀가 여전히 아래층으로 내려가서 밤늦게 욕실을 이용해야 된다는 거. Q타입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나 침실 2를 이용하는 자녀가 화장실을 이용할 때 1층으로 내려가야 된다는 거죠. 자, R타입은 괜찮아요. 방 2개 타입인데요. 2층 아래층 하나하나씩 욕실을 이용하면 되니까요. S타입이 역시나 불편한 점이 있다는 겁니다. 2층에 위치해져 있는 이 침실 2 내려가서 1층 화장실을 이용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84T 타입도 역시나 불편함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2층 쪽에 안방 욕실, 그렇기 때문에 침실 2를 이용하는 자녀는 내려가서 아래쪽 화장실을 이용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런 불편함이 있다라는 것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복도 팬트리가 있는 타입은 84N, O, P, Q, S, T, 101A, F입니다. 84 복층 타입 중 복도 팬트리가 없는 타입은 84R 타입입니다. 84 복층 타입 중에 복도 팬트리가 넓은 타입은 84O 타입입니다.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84 복층 타입 중에 복도 팬트리가 없는 타입은 바로 R 타입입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복도 팬트리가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복도 팬트리가 넓은 복층형 타입은 바로 O 타입입니다. 자, 1층에 이렇게 해서 복도 팬트리가 있다라는 거. 하지만 다른 복층형 타입 같은 경우에서는 이렇게 작다, 여기도 이렇게 작다, 이렇게 작다, T타입 이렇게 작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고 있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단지 배치도 뭔가 이상한데?